このうなぎ屋さんなんですけど、焼きうなぎ本当に最高に美味しいです。
장어 좋아하는 일본인도 인정한 관평동의 숙성 장어구이 맛집 하나 소개할게. 안녕, 세웅이 형이야. 기본 상차림부터 숯불구이까지 여기에 장어가 완벽히 숙성돼서 나오는데 흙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최고급 장어에다 가시 하나 없이 두툼하고 복분자랑 먹으면 진짜 기절이라고. 달달하게 한 입 적셔주고 노릇노릇하게 완벽하게 익은 이 장어를 복분자 하이볼과 함께 먹어도 진짜 맞췄는데 숙성된 장어의 맛이 진짜 미쳤어. 특제장에 생강 넣어 먹으면 진짜 죽음인데 뚠뚠하기가 장난 없어서 입안에 꽉 차는데 파김치까지 같이 먹잖아. 완전 현기증 난다고. 그 와중에 계란찜은 완전 탑이었고 촉촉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만족스러웠고 파 장어전골은 완전 반할 수밖에 없었는데 국물의 깊이가 진짜 깊어서 완전 술 땡기게 만들던데 오늘 복분자 진짜 맛있다. 시원한 열무국수도 좋았지만 이곳에서 먹는 간장계란밥은 완전 해장인데 해장됐으니까 소주 한 잔 더 해야지.